할렐루야, 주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동탄예수교회 이용진 목사입니다. 여러분들의 가정과 사문과 교회 위에 하나님의 은혜가 늘 넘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요즘 온라인 예배 드리시느라 힘드시죠? 온라인 예배를 드려야 하느냐, 대면 예배를 드려야 하느냐 하는 이 논쟁은 오래전부터 우리들의 그런 화두가 되었습니다. 어, 유튜브에 많은 영상들이 올라와 있고 갑론을박하고 있습니다. 제가 최근에 한 영상을 보면서 또 거기에 대한 반박의 영상을 보면서 제 의견을 좀 개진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마음이 들어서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도 제 영상과 함께 여러분들의 생각을 정립하시고 무엇이 올바른 것인가, 어떻게 하는 것이 주님이 기뻐하시는 것인가 하는 것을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재철 목사님의 영상을 보았고 또 이정훈 교수님의 영상도 보았습니다. 그리고 안희환 목사님의 영상도 보았습니다. 이 영상들을 본 것을 토대로 제 의견을 개진하니 여러분들께서 참고하시고 여러분들의 바른 신앙을 정립하는 데 도움되는 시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먼저 이재철 목사님이 온라인 예배를 제이의 종교개혁이다 그렇게 표현을 하셨어요. 근데 그런 의도를 저는 충분히 짐작을 합니다. 여러분, 종교개혁이 무엇입니까? 많은 이유가 있었지만 루터가, 루터가 이 로마 캐톨릭의 그 면죄부 파는 것을 문제를 삼고 성경으로 돌아가자 하는 그런 취지로 시작한 것이 바로 종교개혁 아닙니까? 사실 뭐 루터가 처음에 종교개혁을 시작하려고 한 것은 아닙니다. 그것이 그냥 이렇게 커졌습니다. 로마 캐톨릭에서 그 성베드로 성당을 지으면서 그렇게 선전을 했지 않습니까? 그 헌금함에 금화가 땡그랑 떨어지는 그 순간에 연옥에 있던 너희들의 믿지 않았던 부모와 형제가 천국으로 올라간다. 그렇게 선전을 한 것이죠. 그래서 성 베드로 성당을 지었습니다. 근데 루터가 그 성사 교수죠. 루터가 루터가 볼 때에 오직 구원은 믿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지기 때문에 헌금을 했다고 해서 면죄부를 구입했다고 해서 구원받는 것은 아니다 하는 이 논쟁을 시작한 것이죠. 그러면서 루터는 우리가 성경으로 돌아가야 한다. 성경만이 우리의 기준이요, 우리의 참된 근거라는 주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종교개혁의 삼 대 모토가 있지 않습니까? Sola Fide, 오직 믿음, Sola Gratia, 오직 은혜, Sola Scriptura, 오직 성경, 이 삼 대 모토가 있는데요. 종교개혁의 이 삼 대 모토 가운데 Sola Scriptura, 오직 성경, 다른 아무것도 아닌 오직 성경만이 우리의 기준과 잣대와 근거가 된다는 이 주장, 이게 바로 종교개혁의 정신이자 주장입니다. 그런데 우리 이재철 목사님은 이 온라인 예배가 바로 제이의 종교개혁이다, 종교개혁의 화두를 던지는 것이다, 그렇게 주장을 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온라인 예배가 성경적인 것인가 하는 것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여러분, 온라인 예배가 성경적인 것입니까? 성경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이 논쟁의 관건도 바로 성경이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이재철 목사님은 사람은 건물을 세웠지만 하나님은 건물을 부수셨다, 그렇게 말씀하심으로 성전 예배, 건물 예배, 대면 예배를 하나님은 싫어하시고 자유로운 영혼의 예배, 하나님과 일대일의 만남의 예배, 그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셨기 때문에 온라인 예배가 바로 성경적인 예배이고 또 종교개혁의 예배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저는 먼저 성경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과연 건물을 허무시고 인간이 세운 건물을 부수시고 모임을 흩으시고 자유로운 영혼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서 예배하기를 원하셨는가 하는 것을 한번 우리가 구약을 시작해서, 구약으로부터 시작해서 한번 우리 초대교회까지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장막을 짓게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장막을 짓게 하셨습니다. 그것을 바로 성막이라고 부르죠. 그 성막의 이전 이름은 회막입니다. 회막, 만남의 장막, Tent of Meeting, 그렇게 부릅니다. 하나님께서 회막을 지으시고 그 회막을 만남의 장소로 사용하셨습니다. 꼭 그 회막에서 만나 주셨습니다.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무소부재하신 하나님께서 어디서나 사람을 만나실 수 있지만 하나님은 꼭 그 회막에서 만나기를 원하셨고 예물을, 제물을 꼭 그 회막에 갖고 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회막에서 그 제사를 드리게 하셨고 그 회막이 아닌, 성막이 아닌 다른 곳에서 하나님께 예물을 드릴 수 없다, 예물을 드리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레위기 십칠 장 팔 절로 구 절에 보니까 너는 또 그들에게 이르라. 이스라엘 집 사람이나 혹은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 번제나 제물을 드리되 회막 문으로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리지 아니하면 그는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레위기 십칠 장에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회막 문 앞에 갖고 와서 드리라 하는 것입니다. 다른 데서 가정에서 자기 마음대로 자기 식대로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허용하지 않을 뿐 아니라 백성 중에서 그들은 끊쳐지겠다라고 하나님께서 가혹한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규칙을 정해 놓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성막뿐만 아니라 성전에서도 그와 비슷한 말씀을 하십니다. 성전에서 내가 너희들을 만나겠다. 내가 성전에 거하면서 너희들과 만나고 너희들의 예물과 제물을 받고 너희들에게 생명의 말씀을 전해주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출애굽기 이십오 장 이십일 절로 이십이 절에 보니까 속죄소를 궤 위에 얹고 내가 네게 줄 증거판을 궤 속에 넣으라. 거기서 내가 너와 만나고 속죄소 위 곧 증거궤 위에 있는 두 그룹 사이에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내가 네게 명령할 모든 일을 네게 이르리라. 하나님은 성전에 거하시고 성막에 거하시고 성막에서 이스라엘 백성과 만나기를 원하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시고 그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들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그들의 하나님이 되시, 되시며 그들과 교제하기를 기뻐하신 것입니다. 이재철 목사님의 그 주장을 이렇게 들어보면 아, 성전이 우상이 되었다 하는 그런 표현을 어, 사용하는 것을 어, 보게 됩니다. 예수님도 그래서 성전을 허무시고 디도 장군이 예, 주전 주후 칠십 년에 성전을 부쉈다 그렇게 주장을 하시는데요. 사실 유대인들은 성전을 너무나 너무나 사랑했습니다. 유대인들의 그 성전 사랑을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 성전이 우상이 아닙니다. 그들에게 그 성전은 하나님과 동격의 어떤 상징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마음으로 그 성전을 바라보았던 것이죠. 이 사실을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섬겨야지 성전을 좋아하면 성전을 바라보면 되느냐 그렇게 말하면 안 됩니다. 유대인들의 그 마음을 우리가 성경 구약 성경에서 많은 곳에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유대인들은 일 년에 세 차례씩 성전에 올라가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유대인들, 이스라엘 사람들 남자는 반드시 일 년에 세 차례 이상 성전에 올라와서 어디에 있건 뭘 하건 성전에 올라와서 자신을 하나님께 보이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신명기 십육 장 십육 절부터 십칠 절 말씀에 너희 가운데 모든 남자는 일 년에 세 번 곧 무교절과 칠절절과 초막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여호와를 뵈옵되 빈손으로 여호와를 뵈옵지 말고 각 사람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복을 따라 그 힘대로 드릴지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누구나 예외 없이 남자들은, 그럼 여자들이나 아이들이나 다른 사람들은요, 이 속에 다 포함됩니다. 이들은 이스라엘 백성을 대표하는 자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그러므로 누구나 일 년에 세 번 이상 하나님께 나와서 하나님께 자신을 보여야 했습니다. 성전에 계신 하나님께서 그들을 보시고 기뻐하시고, 마치 우리가 시골에 가서 어머님께 아버님께 우리의 몸을 보여드리고 우리의 몸이 건강함을 보여드리고 우리의 자식들이 잘 자라고 있음을 보여드리고 우리의 상황이 이렇다함을 보여드리는 것이 부모님을 향한 효도이듯이, 하나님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일 년에 세 차례 이상 성전에 올라와서 자신을 하나님께 보이도록 명령하셨습니다. 그리고 빈손으로 가면 안 됩니다. 반드시 예물을 들고 가야 됩니다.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천지의 주재이신 하나님께서, 무소부재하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보시기 위해서 그들로 일 년에 세 차례씩 성전에 올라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예물을 들고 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왜 그럴까요? 왜 그들은 거기에 올라가야 되며 예물을 준비해 가야 될까요? 그것은 바로 그들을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이 가난해서 하나님이 그들을 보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과 교제하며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거룩함에 접촉하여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그들의 복이 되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는 것이 그들의 복이 되기 때문에 하나님은 성전에 올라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 성전 예배, 이 건물 예배, 대면 예배, 이것이 문제가 되는 게 아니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이 그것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시편 십오 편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장막에 머무를 자 누구오며 주의 성산에 사는 자 누구오니이까? 정직하게 행하며 공의를 실천하며 그의 마음의 진실을 말하며 등등 이렇게 나갑니다. 이 시인이 간절히 사모하는 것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주의 장막에 머무르는 것입니다.
주의 성산에 살고자 하는 것입니다. 지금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 근처에서 거하다가 성전 근처에 묻히는 것을 그들의 소원으로 살고 있는 그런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성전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함께 교제하며 그 하나님의 거룩함에 참여하는 것을 큰 영광으로 그리고 기쁨으로 생각했습니다. 여러분, 성전도 그렇습니다. 성전의 가장 거룩한 곳이 어디입니까? 지성소입니다. 그 다음이 성소입니다. 그 다음에 뜰이고, 그 다음에 여인의 뜰이고, 그 다음에 이방인의 뜰입니다. 성전의 지성소에서 점점 멀어져 갈수록 거룩함의 정도가 떨어지고, 지성소에 점점 다가갈수록 거룩함의 정도가 높아집니다. 그래서 성전을 사모하고 성전에 가까이 나아가며 성막에 거하기를 소망하는 것은 성전을 우상으로 섬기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나아가고자 하는 그들의 마음이고 그들의 진심입니다. 그들의 신앙입니다. 이재철 목사님은 예수님께서 성전 청결을 하신 것을 통해서 성전의 예배에 반대하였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미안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그 성전의 기능이 다 했기 때문에 이제 성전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아니라 성전이 예표했던 참된 메시아, 참된 만남의 장막, 참된 성전이 오셨기 때문에 오직 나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만나게 된다는 사실을 알게 하기 위해서 그 성전의 기능이 끝났다는 것을 선포하기 위해서 성전을 무너뜨리라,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성전 예배를 부정한 것이 아닙니다. 성전의 기능을 부정한 것이 아닙니다. 성전을 부정하셨다면, 성전이 잘못됐다고 이렇게 말씀하셨다면, 그러면 성전을 지으신 분은 하나님이시고 그 성전을 지으시고 그 성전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만나고자 하신 하나님은 어떻게 됩니까? 참 제가 제 입으로 부끄러워서 말을 못할 지경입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성전의 기능이 이제 온전히 예수께 이관된 것입니다. 예수 안에서 우리가 참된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더 정확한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온전하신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기 때문에 이제 메시아를 예표했던 그 성전은 더 이상 기능을 상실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렇게 성전을 허물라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만약에 예수님께서 정말 그 성전이 아무 소용없는 악한 것이라고 이렇게 주장을 하셨다면 예수님 부활 후에, 승천 후에 그 제자들이 성전에 모여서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떡을 뗐던 것을 어떻게 설명하겠습니까? 사도행전 이 장 사십육 절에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사도행전 삼 장 일 절에 제구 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심지어 제자들은 예수님의 승천 후에 기도 시간이 되자 성전에 올라갑니다.
여러분, 왜 성전에 올라가서 기도를 하고 왜 성전에서 그들이 모였을까요? 성전이 모이기가 편하기 때문입니다. 성전이 그들의 삶의 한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들은 항상 성전에 모였고 성전에서 서로 교제하며 서로 말씀을 나누며 서로 떡을 떼었던 것입니다. 심지어, 심지어 그들은 기도 시간에, 유대인들의 기도 시간에 성전에 올라가서 하나님께 기도했던 것입니다. 성전 예배를 예수님께서 부정하신 것이 아닙니다. 악하다고 말한 것이 아닙니다. 그 성전 예배의 기능을 이제 예수님께서 하신다는 그런 의미로 성전을 무너뜨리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예배를 드려야 합니까? 그것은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명령하는 바를 준행하면 됩니다. 그것이 바로 종교개혁의 정신입니다. 그렇다면 온라인 예배가 성경적인 예배입니까? 아니면 대면 예배가 성경적인 예배입니까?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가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을 살펴봐야 됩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그 말씀은 수가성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서 어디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옳습니까? 그렇게 말씀을 말을 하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도 아니고 여기도 아니고 우리가 참된 예배를 드릴 때가 오는데 그것은 바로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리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예루살렘도 아니고 여기도 아니고 라는 그 말씀은 예배 장소가 중요하지 않다는 말씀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사람들과 유대인들은 장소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반드시 예루살렘에서 예배를 그리고 제사를 드려야 했습니다. 이것을 신학적인 말로 중앙성소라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죠. 오직 성막 앞에서만 하나님께 예물을 드릴 수 있고 오직 예루살렘 성전에서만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다른 데서 제사를 드리면요, 큰일 납니다. 백성 중에서 끊쳐집니다. 그래서 저 북왕조 이스라엘은 북왕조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에 내려가려고 하자 예루살렘에 내려가지 못하도록 그리심산에서 예배를 드리도록 그렇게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에서 예배를 드리는 사람과 그리심산에서 예배를 드리는 이 두 종류의 사람으로 나뉘어졌던 것입니다. 그들 가운데 그런 다툼이 있었겠죠. 예루살렘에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옳은가? 그리심산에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옳은가? 그 질문을 지금 수가성 여인이 예수님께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디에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옳습니까? 장소가 중요하지 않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뭐가 중요합니까? 뭐가 중요할까요? 그들의 마음가짐, 내적인 내용들, 그들의 정신 상태, 그들의 영혼, 그들의 자세가 중요하다라는 말씀입니다. 그것이 바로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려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예수의 정신이 살아있는 예배, 예수님과 함께하는 예배, 진리로 드리는 예배가 바로 올바른 예배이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입니다. 이까지가 성경이 말하는 내용입니다. 이제부터는 저의 의견을 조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대면 예배, 건물 예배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거기에 아름다운 예배 분위기가 있고 준비된 설교자가 있으며 거기에 아름다운 찬양이 있고 함께 뜨거운 목소리로 기도하는 기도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 현장 예배에 성찬식이 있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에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했을 때 여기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는 이 부분이 성찬식을 의미한다라고 주장하는 학자들이 많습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배를 드리고 함께 모여서 성찬식을 거행한 것이죠. 이 성찬식이 우리의 신앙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마틴 루터와 존 칼빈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실 때 두 가지 통로를 통해서 은혜를 주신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종교개혁자들이 말씀을 하죠. 하나는 말씀이고 다른 하나는 성례입니다. 성례, 성찬과 세례입니다. 말씀을 들으며 은혜를 받고 성찬과 세례를 행할 때 은혜를 받는다 하는 것입니다. 성찬은 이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실 때 통로로 사용하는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냥 은혜를 주시지, 그냥 놀라운 능력으로 어디에 있고 뭘 하건 은혜를 주시지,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은혜를 주시고 성찬을 행할 때에 은혜를 주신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격식이 필요하지 않는 분이십니다. 무소부재하시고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시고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 뜻대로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그런데 하나님은 그 통로를 정해 놓으셨습니다. 규칙을 정해 놓으셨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아무 때나 할 수 없습니다. 내 마음대로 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세가 아닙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들이 있습니다. 전도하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구원받을 자들을 다 아시고 예정해 놓으셨는데 왜 전도하라고 하시죠? 하나님은 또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다 아시는데 왜 기도하라고 하시죠? 하나님 우리에게 서로 사랑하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은 놀라운 사랑으로 이 모든 인류를 다 사랑하실 수 있고 그들을 살리시고 인도하실 수 있는데 왜 우리로 하여금 사랑하라고 말씀하셔서 우리의 힘을 통해서 우리의 손을 통해서 그들에게 사랑을 베풀기를, 베풀기를 원하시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 정확한 이유는 잘 모르지만 우리는 하나님 명령에 순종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찬식을 거행하라 명령하셨습니다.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우리가 떡을 먹으며 그리스도의 죽음과 잔을 마시며 영원한 생명과 예수님과 하나됨과 나아가 우리 형제와 자매들이 주 안에서 하나 된 것을 기념하고 그것을 축하해야 되는 것이 바로 성찬식입니다. 이 성찬식을 행하기 위해서 우리는 대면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온라인 예배를 통해서는 성찬식을 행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를 만나고 예수를 닮아가며 자기를 부인하고 그리스도의 뒤를 따르는 그런 삶을 계획하고 결심하는 것이 바로 예배 아닙니까? 하나님을 만나고 주님을 닮아가기 위해서 저는 온라인 예배보다는 대면 예배, 예배당 예배가 더 효과적이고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영과 진리로 예배 드려야 합니다. 이 땅의 것들이 우리의 예배에, 우리의 예배에 영향을 줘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 영이시기 때문에 영혼의 예배를 하나님께 드릴 수 있어야 합니다. 또한 우리는 진리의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여러분, 무엇이 진리입니까? 예수님께서 진리입니다. 생명의 말씀이, 예수님 말씀이 진리입니다. 예수님 말씀대로 예배드리고 예수님을 닮아가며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그리스도의 뒤를 따라가는 것, 내 삶을 예수님께 드리는 것, 예수의 종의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올바른 예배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주님께 예배를 잘 드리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 주의 말씀을 준행하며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며 그리스도의 뒤를, 뒤를 따르는 아름다운 삶을 살아서 주님께 영광 돌리는 충성된 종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샬롬.